들어봐야죠. 그건 해소되지 않을 것 같아.
단둘이 밥을 먹으면서 얘기를 나누기 위한 자리가 처음이었다 보니까
어떡하냐?
할머니 갑자기 떠나시니까.
어머.
아빠에 대한 화가 조금씩 커지면서 그동안은 내 할머니 연락도 안 받고 아빠 전화도 안 받다가 할머니 전화도 안 받아버려서 보지도 못하고 가고 마지막으로 뵀던 게 구 년 전인데 후회가 많이 나와요.
속상하셨겠다.
음.
할머니 전화도 안 받는데 무슨 생각했어요?
어.
응?
무슨 생각 안 했어요? 무슨 생각했어요? 별 생각 없었어요?
그 의무라고 얘기를 해, 뭐라고 얘기를 해.
사과를 들었어야 하지 않았나?
다르게 들여다봐야 되는 일이.
어머머.
그러니까 그냥 대뜸 그렇게 던졌다고 아빠가 사과할 게 이건 건 아닌 것 같아.
되게 이기적인 것 같다 라는 생각 들었어요.